이번에는 사전 질문이랑 댓글에 어떤 의견들이 올라왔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는 걸을 수 있는 트랙이 있고 나무, 풀 이런 밭과 하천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음.
이런 것들이 다 인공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음.
이런 공원을 조성하는 게 과연 환경에 도움이 될지 궁금하다고 합니다. 일정한 주거 면적당 녹지, 공원 조성을 법제화하는 방법도 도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 진행되고 있는 논의들이 있는지 궁금하다고 합니다.
요즘 왜 학교 운동장이나 동네 놀이터를 보면 흙이 깔려 있는 곳이 잘 없어요. 근데 어느 해부턴가 이렇게 다 우레탄으로 바뀌더라고.
음.
학교 놀이터 같은 게.
음.
이 우레탄 트랙 있는 데를 가면은 비가 올 때 보면 이 비가 스며들지 못하고 그대로 위에 고여 있어요. 단 하나도.
아, 찰랑찰랑거리는.
네, 이렇게 도시에 흙이 필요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뛰어노는 공간인 것도 있고, 이런 물을 머금는 저수조의 역할, 투수층이라고 하죠.
음. 음.
그래서 흙이 자연스레 있는 것을 저희는 더 권장하기는 해요. 우레탄보다는 흙이 있는 놀이터, 공원으로 좀 이렇게 바꿔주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네네. 그리고 사실 말씀해주신 주거면적당 녹지 또는 공원 조성을 법제화하는 방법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실제로 최저주거 기준에도 포함을 시켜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저주거 기준은 보통 이제 면적, 그러니까 1인당 혹은 2인당 면적이 얼마나 돼야 되고 독립된 화장실과 부엌이 있느냐 이런 정도인데요. 사실 집 안만이 아니라 우리가 집을 벗어나서 동네라고 하는 지역사회 까지 최저주거 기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사실은 도시계획 안에는 전체적으로 요 정도의 인구와 요 정도의 도시에는 이 정도의 녹지 지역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도시계획상 내놓긴 합니다. 근데 사실은 도시계획 자체의 의사결정부터 시민들이 참여하기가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렵죠.
그래서 그런 도시계획 의사결정에 시민들이 어떻게 참여하냐. 그게 도시에 대한 권리고 그게 바로 도시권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주신 제안들을 어떻게 우리가 또 함께 만들어 갈지도 얘기해보는 시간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도시에서 자연을 지키기 위해 할 수 있는 직업과 관련된 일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또한 그런 직업을 갖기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경험과 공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여기에서 지금 직업을 얘기해 주셨는데 특정 직업군만 자연을 지켜서는 안 되겠죠.
그쵸.
시민 모두가 자연을 소중하게 여기고 나와 동등한 존재로 이렇게 보는 그게 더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런 모든 사회 구성원이 자연에 대한 그 철학을 가지고 계신 거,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여기에서 되게 공부를 말을 해주셨는데 저희와 같은 환경단체 이런 시민참여 프로그램이나 교육 프로그램에 함께 하시면 참 좋을 텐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함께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음.
네, 마지막 사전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린벨트는 최후의 녹지라고 표현할 만큼 자연 생태계와 환경을 위한 중요한 구역이라고 합니다.
음.
이 관점에서 청년을 위한 주택이 꼭 그린벨트 해제만이 답인지 궁금하다고 하시는데요.
그린벨트를 해제했을 때 주택을 공급한다라는 거? 그럼 사실 이미 그린벨트라던가 우리가 많이 갖고 있는 도시의 녹지를 그냥 개발 유보지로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잠재적으로 언젠간 개발할 수 있는 땅. 근데 그것이 과연 지금 사는 사람들에게도 주택가격적으로도 좋은 일인지, 더 좋은 주거환경 제공할 수 있는지, 혹은 미래 세대, 다음 세대에게도 더 좋은 도시 환경을 줄 수 있는지, 이런 생각들도 좀 같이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도시재생에 이뤄지고 있는 다양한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들, 이런 부분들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이런 것도 다음에 시간 되면 같이 고민하고 민주주의적으로 도시를 만들어가는 그런 방법까지 좀 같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가 정말 편의시설 이런 걸로 맥세권, 스타벅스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조금 더 자연환경과 기후위기에 함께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도시 만들 수 있을지, 이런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무엇보다 시민분들이 이렇게 같이 목소리를 내주셔야지, 그래야지 저희가 이런 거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이 이렇게 힘을 받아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